이게 어떤 식의 결말이 날지 저도 되게 많이 궁금해요. 과연 제가 이걸 즐기며 할 수 있을까? <laughs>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제 새 팔레트예요. 제가 열심히 챙겨보는 채널이 있거든요. 과슈 그리는 법을 좀 배, 보고는 하는데 그리는 방법이 웬만큼은 제가 많이 봐온? 이미 좀 시도를 해본 방법들이었어요. 근데 요 분만은 좀 다르게 그리길래 요런 거 한번 또 챌린지로 한번 해봐도 재밌겠다 싶어가지고서는 어, 큰 데다가 했을 때 망칠까봐. 근데 그분이 어떻게 그리냐면요, 밝음과 어둠을 다 구분해서 한번 채색을 쭉 하시고 난 다음에 분홍색으로 스케치를 붓으로 하신, 하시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서는 약간 빛과 어둠을 대조를 계속 시켜주시면서 조각을 하듯 약간 그림을 그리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 보였어요. 사실 이런 것들은 정말 과슈를 그릴 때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잖아요. 왜냐면 이게 다른 것들로 덮어지니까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요번에 시도를 해보려고요. 요런 게 과연 그릴 때 얼마나 편할지. 덮으면서 이거를 조각하듯이 그리는 것은 당연히 해보고 싶었었던 일이고, 이게 스케치가 거의 없이 하는 것을 제가 여러 번 챌린지를 했지만 그때도 항상 어려움을 겪었고, 그걸 보니까 되게 할만한 것 같아서 좀 궁금하더라고요. 각설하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저희 친구가 이거를 저한테 선물해준 다음에 계속 써보고 싶었는데, 아 정말 어떻게 이게 계속 다른 것들을 하다 보니까 쓸 기회가 나질 않더라고요. 아, 이거 근데 되게 걱정이 되네. 저도 아예 이렇게, 이렇게 무작정 그려본 적은 저는 안 그러는 타입이잖아요. 여러분들이 계속 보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면은 항상 되게 자괴감에 빠지고 어려워하고 그랬는데 이게 어떤 식의 결말이 날지 저도 되게 많이 궁금해요. 과연 제가 이걸 즐기며 할 수 있을까? <laughs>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해요. 음, 이 수이과슈 오랜만에 쓰니까 또 되게 좋다. 팔레트가 얼마 없다 보니까 이거를 크게 활용을 못하네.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각 잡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을 끝내봤는데요. 솔직히 저는 그림은 진짜 수월하게 그렸거든요. 뭔가 되게 수월하게 풀렸어요. 근데 그 이유가 붓 때문인 것 같아요. 요 세 개 가지고만 그렸거든요, 거의. 요거 이 배경 칠할 때 처음에 빼고. 근데 이것들이 좀 모양이 잘 잡히면서 이게 그려지는 붓이다 보니까 이거를 상대적으로 너무 수월하게 그렸어요. 그 분홍색으로 그 선을 따고 하는 게 쉽다라고는 솔직히 말씀 못 드리겠고요. 아, 그리고 이게 또 그림자가 너무 확, 이 사진이다 보니까 안 그려도 되고 그림자를 이렇게 묻어도 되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수월하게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추천은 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저처럼 빨리빨리 없애야 될 거를 선택하지 <laughs> 못하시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다음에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요. 굉장히 재밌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어, 과슈 이렇게 해도 재밌네. 음. 그리고 오랜만에 과슈 독학을 또 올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뻤어요. 그러면은 새해 첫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맞춰보도록 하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잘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